예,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어, 어떤 사람은 재정 문제, 어떤 사람은 직장 문제, 결혼 문제, 자녀 문제, 건강 문제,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생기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문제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문제는 이 세상에 국한된 아무리 길어봐야 백 년 안팎의 문제이지만 죄 문제는 영원과 관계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없다. 영원한 사망에 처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도 못하게 된다고 또 말씀합니다. 또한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누리지도 못하고, 또 이 죄는 죄책감과 불안을 계속해서 야기해서 개인의 영적 성장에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이처럼 죄 문제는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 죄 문제 이야기하기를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죄 문제는 말하기에 거북하고 듣기에 불쾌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은 자기는 강단에서 절대로 죄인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기로 마음먹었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죄인이라는 말을 듣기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뭐죠? 막 그런 말이 너무 많죠. 듣기 좋아하는 말, 그런 말만 해서 설교를 했는데 그랬더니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이렇게 되면 이제 설교가 아니라 강연이 됩니다. 설교는 단순한 뭐 지식 전달이나 또 사람들을 웃게 하는 시간이 아니고 복음을 이야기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시간인데, 복음은 이 죄 문제를 이야기, 이야기하지 않고서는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를 다루지 않은 복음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또 죄 문제는 우리가 뭐 덮어둔다고 말하지 않는다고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죄 문제는 반드시 정직하게 대면해서 진지하게 다루어야 되고, 그리고 그에 대한 만족할 만한 치료책을 찾아야 합니다. 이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 시작은 먼저 자신의 죄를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아람 나라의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나옵니다. 그는 전쟁 중에 혁혁한 공을 많이 세워가지고 아주 그 나라의 큰 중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눈썹이 빠지고 이 코가 조금씩 조금씩 고통도 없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 병을 고쳐보려고 백방으로 수고했지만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자신을 바라보며 그는 다른 사람에게 이런 자신의 모습이 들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자꾸 가리고 쌌습니다. 그런데 집에 포로로 잡아온 이스라엘 소녀 하나에게서 이스라엘에 가면 그 나병을 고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왕에게 허락을 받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그 선지자가 엘리사 선지자예요. 아, 자기는 이제 강대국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니까 자기 생각에는 이 엘리사 선지자가 직접 나와서 자기의 그 환처 위에 손을 흔들면서 어, 기도하고 그래서 병을 고쳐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와서 기도하기는커녕 얼굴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사환을 통해서 말한 것은 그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나아만 장군이 화를 내죠. 돌아가자고 합니다. 그때 부하가 말합니다. 장군이시여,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는 것이 무엇이 어렵겠습니까? 장군께서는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하라 했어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라고 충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이제 자존심을 버리고 요단강으로 들어갑니다. 물에 들어가려면 다 벗어야 되죠. 옷을 벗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자기의 이제 가린 것이 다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꽁꽁 싸매며 가린 모든 것을 다 풀어헤치고 자신의 뭉그러진 그 상처를 다 드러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각 사람의 죄 문제도 먼저 드러내야 해결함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감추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각 사람이 죄인인 것을 지금 로마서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위대한 복음의 책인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일 장에서는 먼저 로마 제국의 죄악상을 드러냈습니다. 로마 제국의 죄악은 그 당시에 하나님 없이 살고 있는 모든 이방인들의 죄를 대표합니다. 로마인들은 그들이 그토록 자랑했던 문화, 그들이 자랑했던 정치, 그들이 자랑했던 군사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를 하고 부도덕을 행하고 행하고 동성애와 같은 그런 각종 죄악을 그들이 행했습니다.
이 타락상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 들어와서 사도 바울은 이번에는 유대인의 죄악을 드러냈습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의 선민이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고 할례를 행하는 당시 로마인이나 헬라인에 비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드러냈습니다. 이제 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헬라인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총망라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의인은 하나도 없고 다 죄 아래 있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만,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전부 다 타락했고 전부 다 부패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전적 타락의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은 인정하면서도 자기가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것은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그러나 본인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했으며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얼굴에 막 통증이 있어가지고 약국을 찾아갔습니다. 약국에서는 어, 보더니 약간의 진통제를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약을 먹고 나더니 어, 뭐 상태가 조금 상태가 누그러지는 것 같은데, 아, 나중에는 이게 별로 효과가 없어서 동네에 있는 조그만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습니다. 그 병원에서도 뭐 일종의 신경통이니까 약물로 치료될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 신경을 부드럽게 해주는 약을 처방해 주었습니다. 먹었는데 좀 괜찮아진 것 같더니 다시, 어, 다시 아픈 거예요. 뭐 의사는 그, 그 시골 병원 의사는 아, 뭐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 됩니다. 그렇게 낙관적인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이 사람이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굉장히 마음에 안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하, 다행이구나 하면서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 차도는 없고 계속 아파서 결국에는 이제 종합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정밀 뇌사진을 찍어보더니 전문의가 와서 말합니다. 이것은 뇌종양이며 뇌종양이 안면으로 가는 신경을 누르고 있어서 아픈 것입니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더 늦기 전에 수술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의 말을 믿고 싶겠습니까? 아마 그 사람은 좋지 않은 결과를 말한 종합병원의 말을 믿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전문의의 말이 틀리기를 수없이 바랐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사실인 겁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기 머릿속에 종양이 들어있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약국에서나 조그만 병원에서는 그저 육안으로 보면서 진찰한 것이지만 종합병원에서는 머릿속을 세밀하게 찍은 사진을 근거로 말한 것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 진찰이 정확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약국이나 조그만 병원은 세상의 사상이나 철학, 교육, 종교 같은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상, 세상 철학, 세상 교육, 세상 종교에서는 사람은 그리 큰 죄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딘가 모르게 선한 데가 있다라고 말해요. 전적으로 인간이 타락해 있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환경, 환경에 의해서 악한 성향이 나타나는 것이지 사람은 그렇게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교육을 잘 받고 환경이 또 좋아지면 그 사람이 바뀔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종합병원보다 더 정확한, 아니 백 퍼센트 정확한 이 성경에서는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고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이다. 이 성경의 선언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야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더 그 다음 신앙의 더 깊은 차원으로, 더 높은 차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처음에 인정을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자기가 암 환자라는 것을 인정하기 전에는 암을 치료하는 병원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동안에는 의사를 찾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 심각한 병에 걸렸다는 것을 인정해야 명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겁니다.
죄와 정죄에 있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범죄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정죄를 받는다는 측면에서 모든 사람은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강조해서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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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계속해서 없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 치우쳤다는 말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전부 다 죄 쪽으로 치우쳤다, 그런 얘기예요. 다 치우쳤다. 죄 쪽으로 치우쳤다. 다 타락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는 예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태양을 손바닥으로 가리고 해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나 태양을 양산으로 가리고 그 생긴 그늘로 인해서 나는 태양 아래 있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러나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던 양산으로 가리던 사람은 모두 다 태양 아래 있듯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죄 아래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장미 단추란 말 들어보셨어요? 장미 단추? 장미로 만든 단추 아니고요. 장, 요즘 이, 예, 그냥 워드 플레이인데, 예, 장, 긴 장자예요. 멀리서 보면 미, 아름답게 보이는데, 단, 짧게 보면 추, <laughs> 추하게 보인다. 뭐 그런 말이에요. 장미단추. 그런데 정말 멀리서 보면 말이죠. 그냥 막 성자 같고 굉장히 인자하게 그렇게 보이는데 가까이서, 아주 가까이서 그 사람과 며칠간 생활하면서 보면 그렇지 않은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다 치우쳤어요. 그리고 또 여기 무익하게 되었다는 말은 신선한 우유나 생선, 과일이 다 썩어버렸다, 다 부패했다는 의미입니다. 썩은 우유 보셨나요? 썩은 과일 보셨나요? 썩은 생선 보셨나요? 냄새가 어떻던가요? 아, 냄새가 막 코를 막아야 되죠. 더럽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다 그렇게 썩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사람들은 모두 다 예외 없이 썩었고 그래서 아무 선도 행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썩었다는 이 말에 동의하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만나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실 수 있으십니까? 석박사들이 수두룩하고 지식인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지만 그들 역시도 다 의인이 아니고 세계 팔십억 인구 중에 의인이 하나도 없어서 선을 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상상이 되십니까? 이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반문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목사님, 적십자 활동은 선행이 아니, 아니며 사회봉사활동, 구제활동은 선행이 아닙니까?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고 하는 겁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인은 비교 개념에서의 의인이 아닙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의롭다, 그런 비교 개념이 아니에요. 선을 행하는 것도 비교 개념에서의 선행이 아닙니다. 비교 개념으로 말하면 노아는 당대의 많은 악인들에 비해서 의인이었습니다. 그렇죠? 또 욥도 그러했습니다. 욥도 의인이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비교 개념으로 보면 그래요. 그러나 노아나 욥 역시도 하나님의 절대적 의의 기준에서 본다면 그들도 죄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인은 이런 절대 개념에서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 죄가 전혀 없고 백 퍼센트 의로운 사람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의인인데 이런 사람이 세상에 하나도 없죠. 그리고 이런 절대적인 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선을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선을 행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이렇게 백 퍼센트 완전한 의와 백 퍼센트 완전한 선행은 인간 아무에게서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다 죄로 인해서 치우쳐 한 가지로 썩었기 때문에, 무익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이 진리, 이것은 인류 역사 전체를 정직하게 연구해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내릴 수밖에 없는 결론입니다. 또 자기 자신의 속을 정직하게 들여다본 사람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진리입니다. 자기 속을 잘 들여다보면 죄가 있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성경이, 우리는 성경의 이 진리의 선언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정직하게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여, 제가 저는 죄인입니다.
주여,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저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님의 의에 힘입어서 이 죄를, 이 죄인을 주님께 깨끗게 해주시고 이제는 정말 새 사람으로, 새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은혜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제게 긍휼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게 되어서 이제 그 사람이 예수의 의로 옷을 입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이미 예전에 예수님을 영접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각종 더러움과 방탕을 추구하는 타락된 부패성이 여전히 자기 속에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또 인정해야 돼요. 내가 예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입게 되었지만 여전히 나는 내 속에 타락된 부패성이, 타락된 본성이 있다. 이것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내 힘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면 살 수 없으니까 끊임없이 주의 영, 곧 성령의 요구하심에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죄인인 우리들에게는 이것밖에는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오직 그 의를 힘입어 사는 것, 오직 예수를 힘입어 사는 것, 이것밖에는 다른 데 소망이 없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일 절과 사 절 가사 이런 내용이 있죠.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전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여러분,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앞에서 어여시 바로 설 수 있겠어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의 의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어여시, 어여시 설 수 있습니다. 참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철저히 깨닫고 오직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직 굳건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의를 힘입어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 날, 이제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아무런 걱정, 두려움 없이 주님의 의를 붙잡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보좌 앞에 담대히 어엿이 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